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열애함으로 예배하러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마리아의 찬가에서 마리아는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구 절에 보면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라고 하고 있습니다. 능하신 이, 마리아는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 절에 보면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어서 긍휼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리아는 오늘 본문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기억하시는가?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 있을 때 마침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요셉이 있는 감옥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들이 감옥에서 꿈을 꾸게 되는데 요셉은 두 사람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줄 때 이렇게 부탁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라고 부탁을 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의 해몽대로 다시 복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여러분, 이것이 인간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한 약속을 지킬 능력이 없을 때도 많거니와 자신이 한 약속도 잊어버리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마리아의 찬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꾸었을 때 그 꿈을 해몽해 줄 사람이 없어서 그때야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과 한 약속을 기억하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술 맡은 관원장은 그 약속을 잊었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술 맡은 관원장에게 기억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을 즉흥적인 사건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의 조상들 때부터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의 성취로 오신 사건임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신 사건은 무엇인가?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즉 우리 조상들 때부터 그리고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의 성취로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비본토 친척집에서 불러내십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시면서 내가 너를 창대하게 하고 내게 너에게 복을 주고 네가 복이 될 거다라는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맺으셨던 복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말을 바꾸어 말한다면 우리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복은 무엇일까요? 큰 민족을 이루는 것, 자손들이 무수히 많아지는 것, 엄청난 부와 명예를 거머쥐는 것. 마리아가 엘리사벳의 집에 방문했을 때 엘리사벳과 그 뱃속에 있는 아기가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메시아를 알아봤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라고 찬양합니다. 엘리사벳은 마리아가 여자 중에 가장 복 있는 사람이요 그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다고 찬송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마리아는 무슨 복을 받았나요?
마리아가 부유한 사람이었습니까? 마리아는 가난하고 비천한 여인이었습니다. 지금 마리아가 아이를 가진 것이 요즘처럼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무슨 마리아가 무슨 복을 받았다고 여인 중에 이 복을 받은 여인이라고 말을 하며 그 아이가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까? 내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장 궁극적인 복이 되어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의 궁극적인 성취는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이 자신의 일생에 수많은 자녀를 가졌던가요? 자신의 생애 동안에 큰 민족을 이루었던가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것은 하나님의 언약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의 궁극적인 성취는 무엇이냐? 내가 복이 있다라고 말했는데 그것은 바로 가장 궁극적인 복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오게 되게 하심으로 인하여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성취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약이 성취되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뒤돌아봅시다. 아브라함과 마리아까지 시간의 간격은 이천 년입니다. 언약이 성취되기까지 이천 년 동안에는 어떤 일이 이루어졌는가? 야곱의 식솔들이 애굽으로 들어간 이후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일어나면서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 년간 노예로 살아야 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고국에 돌아가지 못하고 포로 생활을 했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도 로마의 식민지에서 지배를 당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또한 구약과 신약 사이를 신구약 중간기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보는 성경책으로 구약의 마지막인 말라기에서 신약으로 넘어갈 때 종이 한 장만 넘기면 되지만 그 종이 한 장의 차이가 시간으로 사백 년입니다. 그것을 신구약 중간기 사백 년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사백 년 기간 동안에 말라기 선, 선지자 이후에 하나님은 아무런 선지자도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기간을 하나님의 침묵기라고 부릅니다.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이천 년을 보내는 동안에 이스라엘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애굽의 노예로 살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면서, 로마의 식민지 생활을 하면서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야, 하나님은 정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을 축복하신다라는 것을 지키시는 하나님이구나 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잊으신 거 아닐까? 지키시지 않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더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천 년이 지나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세례 요한이라는 선지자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셨고 마리아를 통하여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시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부터 마리아까지가 이천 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순간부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이 이천 년입니다. 똑같은 이천 년입니다. 그 이천 년을 한번 돌아봅시다. 그 이천 년이란 인류 역사를 돌아봐도 하나님의 언약은 잊혀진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일제 식민지 시기를 보내고 육이오 한국전쟁으로 남과 북이 분단이 되었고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고아가 많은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면서 세계 경제에 우뚝 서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의 모습은 점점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의 숫자는 줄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약속은 이천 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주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려야 되는 우리들에게도 마리아와 같은, 이스라엘과 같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과연 주님은 다시 오시는 걸까? 성경에 쓰여 있는 말씀은 정말 사실일까? 그 약속은 정말 지켜지는 걸까? 우리 또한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려야 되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때와 시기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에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시기에 대해서 묻지 않았습니다. 언제 내가 복을 받나요? 언제 내 자손이 그렇게 모래알처럼 그렇게 많아지나요? 아브라함은 때와 시기를 묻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다만 그 말씀을 붙잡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말씀만 믿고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갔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은 약속의 성취가 언제인지 몰라도 하나님만 믿고 갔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재림의 때와 시기를 너희가 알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날이 도적같이 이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의 관심사는 때와 시기에 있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는 걸까? 재림의 때는 언제인가? 이 세상의 끝은 언제인가? 나의 기도의 응답은 언제 이루어지는 건가? 늘 때와 시기에만 우리는 관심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때와 시기를 알 수 없습니다. 그 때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천년이 하루 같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시는 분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고 부릅니다. 그 믿음의 삶을 걸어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약속을 받지 못했다라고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들의 생애 가운데 약속의 성취를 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 생각, 내 삶 가운데 약속의 성취를 보지 못하니까 그들은 믿음을 저버렸는가? 약속을 믿지 못하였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보신 말씀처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라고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내 생애 동안에 보지 못했지만, 그러나 그들이 약속을 믿지 않은 것이 아니라, 약속을 불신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을 따라 죽었다. 그들이 믿음의 사람으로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이 누구 때까지 지키시겠다라는 것입니까? 오늘 보면 누가복음 일 장 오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자손은 혈연적 육체의 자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은 자신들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했지만 바울은 할례를 받은 자나 무할례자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됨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그의 자손들에게 영원히 지키시겠다라는 것은 지금 그 약속은 우리들에게도 유효한 것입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을 믿는 모든 믿음의 자손들에게도 영원히 지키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맺으신 언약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임마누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천사가 이름을 계시하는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뜻은 구원자요, 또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을 믿기보다는 우리는 나의 감정에 휘둘릴 때가 있고 환경을 믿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믿지만 내 몸에 큰 병이 생기면, 물질적으로 큰 어려움이 찾아오면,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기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겨야 되지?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맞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우리는 그 약속을 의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보다 나의 감정을 더 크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나의 현실을 더 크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나의 감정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상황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있는지 나에게 입증해봐라. 그럼 내가 믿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의 이성으로 입증할 수 있는 분입니까? 만약에 하나님을 이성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분이라면 이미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우리가 감정을 우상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올 때 은혜를 사모하며 나오셔야 되지만 마치 내 감정이 오늘 좀 기쁘고 뜨겁고 좀 그래야 내가 하나님을 만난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예배하러 나오셨는데 내 감정이 뭔가 좀 울컥하거나 따뜻해지거나 기쁘거나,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에도 역사하지만 내 감정으로 뭔가 와닿지 않으면 오늘 예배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생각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내 감정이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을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주님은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감정을 믿지 마십시오. 나의 이성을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나의 감정과 이성과 논리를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미국의 맥스 루케이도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아마 이분이 쓰신 책들을 한 번쯤 읽어보셨을 텐데 이분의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부터 보니까 왼쪽 엄지손가락이 경련을 일으키는 겁니다. 쉬지 않고 떨리는 왼쪽 엄지손가락을 보면서 즉각적으로 최악의 상황을 떠올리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에게는 가족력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루게릭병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부터 갑자기 쉬지 않고 떨리는 엄지손가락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아, 나도 아버지처럼 되고 마는 건가? 이게 첫 번째 증상인가? 이런 불안한 예감이 엄습했습니다. 머리를 빗는 동안에도 엄지손가락은 떨리고 있었고, 운전을 하는 동안에도, 골프 코스를 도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엄지손가락은 경련을 일으키며 떨리고 있었고, 설교 시간에도 엄지손가락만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아버지는 유전에서 일하는 기계공이셨는데 어느 날 작업장에서 일을 하시다가 자기 몸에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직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은 결과 루게릭 병이었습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 그때까지 자신을 믿음이 괜찮은 사람으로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이사야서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로마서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요한복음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고린도전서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수많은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을 수도 없이 설교해 왔지만 엄지손가락의 문제로 의사를 찾아가는 동안에 마음속에는 두려운 마음뿐이었습니다. 마침내 신경 전문의와 진료 예약을 잡았습니다. 잔뜩 겁을 집어먹고 진료실에 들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의사는 걸어보라고 하고 균형을 잡아보라고 하고 망치로 무릎을 두드리라고 하면서 질문을 퍼부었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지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이거구나. 의사가 곧 사형 선고를 내리겠구나.
마침내 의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치료 안 하나요? 안 해도 됩니다. 휠체어 안 타도 되나요? 탈 필요 없습니다. 엄지손가락 경련은 걱정거리가 아니에요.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더랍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 진료실에서 나와 차를 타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신호 대기 중에 운전대에 놓인 왼쪽 엄지손가락을 바라봤습니다. 여전히 경련을 일으키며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그 경련을 다르게 바라보게 됐습니다. 마치 떨리고 있는 엄지손가락에게 말을 거듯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넌 이제 더 이상 나의 관심을 끌 수 없어. 의사가 약속했거든. 너는 무해하다고. 그 순간부터 엄지손가락이 말을 듣지 않을 때마다 의사가 했던 약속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의사가 했던 약속은 믿을만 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엄지손가락은 떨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의사가 약속하며 해주었던 말 한마디가 우리 안에 두려움을 다 사라지게 해주었다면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약속은 어떻겠습니까? 대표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이 성탄절의 약속은 임마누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은 한 교우님을 심방을 갔을 때 그분이 저에게 그랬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런가 봤더니 시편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분이 수면제를 드시지 않고는 잠을 이룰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상황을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때 정확하게 답변을 못 드렸는데 며칠이 지났을 때 하나님이 정확하게 저에게 답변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말씀을 읽은데 야곱이 장자권을 빼앗고 도망가던 중에 베델에서 유숙을 하게 됩니다. 그때 베델에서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잡니다. 돌베개를 베고 잤다라는 것이 실제로 돌베개를 베고 잤다면 돌을 베고 자는데 잠이 오겠습니까? 또 돌베개를 잤다 베고 잤다라는 것은 그들의 그의 상황을 말하는 거죠. 잠을 이룰 수 없는, 자기의 앞날이 캄캄해서 잠을 이룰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야곱이 환상을 보는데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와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때 야곱이 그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내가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십삼 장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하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하나님이 허투루 하셨나요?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스라엘이 홍해 바다를 건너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다니엘의 친구들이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도 불꽃이 그들을 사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하나님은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떨어짐 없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성경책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쓴 말씀이 있습니다. 뭐예요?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 중에 또 반드시 이루어질 게 뭐냐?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 중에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강조해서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건 뭡니까? 정말로 정말로 이루실 것에 대한 확실한 약속입니다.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는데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어라. 믿으라는 말을 두 번이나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말씀하시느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것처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가 있는 곳에 있게 하겠다 라고 하셨던 것이 바로 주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까? 왜 영원한 장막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까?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임마누엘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땅의 성육신의 사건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의 사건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번 성탄을 맞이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고 말씀하셨던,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고, 이 세상에 염려가 가득 찰 때, 두려움이 몰려올 때, 마지막 우리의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도 그곳에 나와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